안녕하세요. 만산입니다. 오늘 7월 초고요. 오늘 밤부터 장마가 또 다시 쏟아진다는 예보가 있어서 오후에 잠깐 짬산행 좀 들어왔고요. 여기는 지금 청평하고 가평 경계쯤 됩니다. 온통 여기 잣나무 밭이고요. 이렇게 여기 잣나무가 좀 크지는 않은데 요거 하나만 지금 유별나게 큰데 꽃송이 좀 대물을 좀 발견을 해가지고요. 야, 정말 엄청납니다. 사이즈가 굉장히 크네요. 지금 아직은 더 지금 오밀조밀한 상태라서 좀 더 자랄 수는 있으나 내일하고 모레 그리고 또 오늘 저녁부터 일요까지 계속 비가 오는 예보가 있어서 놔두기가 좀 그렇습니다. 그래갖고 오늘은 그냥 하나는 채취를 하고 요거는 어떻게 좀 위장을 하든가 한쪽으로 좀 놔둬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휴, 이건 굉장히 크죠. 이 정도면은 활짝 피면 여기서 하여튼 1.5배는 더 커질 겁니다. 뭐. 지금도 많이 커지긴 했는데 이렇게 끝에는 좀 많이 폈고요. 근데 이런 데들이 좀 많이 쭉쭉 펴지면은 굉장히 크겠죠. 워낙 씨가 큰 꽃송이입니다. 대단하네요. 네, 이상입니다.